깨재재한 스티로폼 쪼가리 마냥 한국교회 주의 종들이 마치 장마통에 떠내려온 스티로폼 쪼가리 같이 그러고 너절너절 너희들이 하나님 뜻과는 전혀 다른 웃기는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 말이요. 성도들을 다 졸게 만들고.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서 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얘 보라고 말이요. 이건 내가 주먹으로 그냥 어떻게 마이크로소프트 그 빌 게이츠가 정품이 아닙니다. 에이치피 이걸 샀는데 정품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정품이 아닙니다. 정품이 아닙니다. 해갖고 손바닥만 해로 계속 못 하려면 여기다 막 뛰어. 없애면 또 뛰고 없으면 또 뛰고. 그래 한 육 개월을 참다가 안 되겠길래 그냥 주먹으로 그냥 한날 에이 에이치피 노트북 던져본다. 다시는 안 쓴다고 하고 주먹으로 한번 쾅! 쾅 하고 내리쳤는데 정확한 이 귀탱이라고 짝 깨져갖고 잉크가 새더, 잉크가 번지더니 이 짝 뻗어진 문재인하고 김정일을 두 등을 합쳐갖고 두 놈들을 한 몸으로 만들어 발가락까지 짝 뻗어진 아주 적나라하게 이 발이 없으면 덜 그러는데 이 발이 전기 지짐함이라고 빠들어진다고 말이요. 발끝허리까지 쭉 뻗어버려. 물고기로 봐도. 그러다 문재인이 김정일 이렇게 때려 죽인다고 하나님께서 트럼프하고 바로 트럼프에다가 트럼프에다 이라고 같이 겹쳐놨단 말이요. 도널드 트럼프 알았어? 예? 충신들은 다 잘라불고, 어? 이런 어리석고 우매한 자들이 있는가? 우매한 자가 있는가? 어? 매티스 국방장관 불타는 미친 개는 충신 중에 하나님의 용사라 했지. 자르지 말라 했지. 볼턴 수석 보좌관 자르지 말라 했지. 중국의 시진핑을 주물을, 주물을 하나님의 용사라고. 쓸모없는 놈은 다 잘라보고 저런 어리석고 우매한 이 트럼프와 어 뭐요? 로마 가톨릭 교황 이 저주받은 snake, 어? Dragon, dragon의 이, 이놈이 명령을 따른 멜라니, 멜라니, 이 dragon 마담, 용의 마담, 로마 가톨릭 교황의 마담, 이 치마폭에 쌓여서 어 아합이 그 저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거짓 선지자, 선지자들에게 놀아나다가 어 아합 왕이 뭐 때문에 이세벨이라는 그 왕비가 아주 사악하기 그지없는 이세벨 그 왕비 때문에 그러더니 트럼프 네가 멜라니 어 로마 가톨릭 교황의 마담 마담인 어 멜라니 치마폭에 네가 딸 같은 멜라니 치마폭에 놀아나다가 지금 네 코가 물어뜯기고 네 코요 퐁패 그랬잖아 코. 이런 지금 비참한 네 마지막 때를 맞고 있다고 말이요. 까불지 말고 얼른 내려와. 백악관에서 얼른 보따리 싸. 어디서 까불어. 하나님께서 너를 이미 사울왕처럼 폐위를 시켜버렸다고 말이야. 아웃! 트럼프 아웃! 이스라엘의 패역한 사울왕, 아합왕, 이세벨 마누라 치마폭에서 놀아나다가 전쟁터에 나가서 우연히 쏜 화살에 아합왕의 어, 갑옷 솔깃을 뚫고 들어가서 죽었더라. 뭐요?
아무리 변장을 하고 오라고 들어가도 우연히 쏜 병사의 화살에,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죽여버렸다고 말이요. 선지자 말을 안 들으니까 가, 나가지 말라 했는데 나 위장하고 지 옷은 다른 놈 보고 입으라 하고 지는 보통 사병으로 딱 분장하고 가도 우연히 쏜 병사의 화살에 맞아 죽었더라 그랬단 말이요. 어? 트럼프 네가 지금 그런 까불고 있다고 말이요. 네가 아합 왕이다 말이요. 사울왕이고 사, 자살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선지자 말을 안 듣고 까불던 패역했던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 사울왕이자 아합왕이다 그 말이요. 마라 치마폭에서 못, 못 벗어난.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 감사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